이 용기 하나면은 간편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삼 킬로그램가 있는데 설탕을 얼마나 넣으세요?
네. 그러면 일 대일 비율로 삼 킬로그램 넣어야죠.
아이디어 발효 용기에는 이 세 가지 중에 일 킬로그램만 있으면 돼요.
아이디어 발효용기로 파인애플 식초를 만들 땐 물 사 리터와 설탕 일 킬로그램을 섞은 물에 파인애플 삼 킬로그램을 넣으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신선한 재료를 넣어 발효액을 담근 후엔 이 단계별로 발효가 시작이 되는데요. 삼 일에서 오 일 후부터는 꾸룩꾸룩 소리가 나면서 본격적인 발효가 진행이 되고요. 이십 일에서 삼십 일 후면 발효가 완료가 됩니다. 발효주, 발효액, 발효식초를 한 달 안에 완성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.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아이디어 발효용기. 제철 과일, 약용식물, 한약재료 등 다양하게 발효를 시킬 수가 있고요. 또 보관할 땐 뚜껑을 위로 차곡차곡 쌓아 올리면 되는데요.
아이디어 발효 용기로
누구나 쉽고 간편하고 건강하게 발효하세요.
발효하세요.